오늘은 요한계시록 마지막 시간으로 요한계시록 22장 이 6절부터 21절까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 처음부터 이렇게 끝까지 살피면서 저 개인적으로 큰 유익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유익이 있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본문 이 6, 7절은 수미 쌍강 구조를 이루는 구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과 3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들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두 가지가 중요한 주제인데 하나가 반드시 속히 될 일을 요한에게 알게 하셨다는 것이고 또 하나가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6절 7절이 동일한 주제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죠. 하나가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예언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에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어야 할 이유는 미래를 무당처럼 알기 위함이 아닙니다. 미래를 알아야 할 이유는 순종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을 정상적으로 읽는 사람들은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생각하면서 두려움이나 불안에 빠지는 자도 아니고 미래의 일을 점치듯이 알아서 위기를 모면하고 기회를 잡으려고 하는지도 않습니다. 진짜 요한계시록을 제대로 읽는 사람들은 순종을 하기 위한 사람들, 순종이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을 제대로 읽는 자들인 것이죠. 8, 9절은 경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환상을 다 보고 난 이후에 그 환상을 보여준 천사에게 엎드려 경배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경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 또한 요한계시록의 진정한 주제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읽던 시대 사람들에게 경배의 대상은 로마 황제였습니다. 황제의 권력은 사람들에게 물질적 평안과 삶의 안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팍스 로마나, 즉 로마의 평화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의 진정한 평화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며 진짜 하나님의 백성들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만 경배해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죠. 주일날 교회에 나와 예배했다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구약 성경이 이것에 대해서 이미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무수한 제사가 드려졌지만 상당수는 하나님으로부터 외면을 받았습니다. 가인의 제사, 나답과 아비후의 제사, 홉니와 비느하스의 제사, 타락한 이스라엘 공동체의 제사, 이런 무수한 제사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제사를 지내면서도 진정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경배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에 누구를 또는 무엇을 예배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고민해 봐야 됩니다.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에는 로마 황제가 경배의 대상이었다면 오늘 이 시대는 물질이 전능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질을 경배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 시대에 과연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경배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는 것이죠. 10절부터 13절까지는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또 내가 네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이 말씀들이 성취될 때가 속히 임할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인봉하지 말라는 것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열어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역시 요한계시록에서 끊임없이 강조되었던 것입니다. 요한은 본 환상을 기록해야 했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사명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속히 성취될 말씀인데 이것을 본 자가 요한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성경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깨닫고 은혜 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그냥 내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은 성경을 인봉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본 환상을 증거해야 했듯이 우리도 깨달은 진리를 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봉하지 않고 열어두는 것입니다. 11절에서는 불의를 행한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취지는 그냥 있는 대로 살아라, 회개하지도 말고 그냥 그렇게 있다가 심판받을 자는 심판받고 구원받을 자는 구원받으라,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의 숨은 의미는 불의를 행한 자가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다. 더러운 자가 깨끗해졌으면 좋겠다. 의로운 자는 의를 계속해서 지켜갔으면 좋겠다. 거룩한 자는 더 거룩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표현한 것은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대에서 우리 모두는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는 알파와 오메가고 처음이고 마지막이고 시작과 마침이라는 것은 이 구원 과정의 주권자, 주관자이심을 의미하는 것이죠. 14절, 15절을 보면 11절의 숨은 의미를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읽어보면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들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런 자들이 생명나무에 들어가고 성에 들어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합니까? 믿는 자들은 더 믿는 자답게 살라고 이런 말씀하는 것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돌이켜 회개하라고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1절에 악한 자는 악하게 살고 의로운 자는 그냥 의롭게 살라, 이 말씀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닌 것이 명확한 것이죠. 만약 그냥 있는 대로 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라면 굳이 이런 말씀을 하실 이유는 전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요한계시록을 읽으면 믿는 자들은 더 정신을 차리고 믿음 생활 잘 하게 되는 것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불순종하는 자들은 구원에서 이탈될 것임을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에서는 이 계시의 말씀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을 보시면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교회들을 위해서 이 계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쉽게 오늘날 교회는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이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해석하지 못해서 엉뚱한 해석으로 나아갈 때가 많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계시록을 교회를 위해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성도들이 요한계시록을 외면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엉뚱한 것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거야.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잘 묵상되어지고 잘 해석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기 예수님이 자신을 다윗의 뿌리라고 스스로 지칭하신 이유는 다윗의 뿌리는 이 메시아라는 성경 공식을 말하고자 함입니다. 또한 자신을 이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새벽별은 새날을 밝히는 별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새로운 시대의 주권자, 성취자이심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17절에서는 다시 요한계시록이 왜 쓰여졌는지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17절을 보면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은 성령 하나님을 의미하고 신부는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이미 승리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오라고 말씀합니다. 왜 오라고 하냐면 값없이 와서 생명수를 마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진 이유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미래의 일을 말하는 예언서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 이 성도들이 예수님의 생명수를 마시라고 쓰여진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 안에서 살게 만드는 책인 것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요한계시록을 읽으면 오늘 나라는 존재가 예수님 앞에 나가는 거죠. 나가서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수를 마시고 그래서 새 힘을 얻고 믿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주인을 분명히 하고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18절 19절은 이 예언의 말씀에 더하거나 빼면 심판의 대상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에서 무언가를 더하거나 빼면 그 사람들은 심판의 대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각종 이단들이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에서 무언가를 더하거나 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상징으로 기록된 책이다 보니 해석을 임의로 하기가 너무 좋은 것입니다. 마치 어떤 사람들이 꿈을 꾸고 해석을 하는 것을 보면 어떤 매뉴얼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느낌을 주관적으로 말하듯이 요한계시록도 주관적이고 임의적인 해석이 즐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요한계시록을 더하거나 빼게 될 때에 그들은 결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단이나 사이비가 요한계시록에서 이렇게 무언가를 더하거나 뺄 때에 우리 정통 우리 기독교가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을 다시 한번 바르게 해석해서 성도들에게 온전히 증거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16절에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20절에서는 예수님이 속히 오시겠다고 말씀하고 요한은 그것에 대해서 온전히 반응합니다. 20절을 보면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속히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요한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반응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음성으로 속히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이 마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고 준비하는 그런 자들이, 그런 순결한 신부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21절에서는 이 전형적인 서신서의 인사말로 이 편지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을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요한계시록의 핵심이, 제게 요한계시록의 핵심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한다면 저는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누구를 주인으로 섬길 것인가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나그네 인생 살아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살다 보면 나그네 인생이 아니라 실소유자로 살고 싶은 마음이 불쑥불쑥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실소유자가 되고 싶으면 이 땅의 주인을 경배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땅의 권력을 조금이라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하늘 보좌를 보여주면서 진짜 세상의 주인은 따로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야 한다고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이 바로 이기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의 주인이 분명하기를 바랍니다. 경배의 대상이 분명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나그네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정말 순결한 신부로 살다가 주님 오실 때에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